지난 일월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에너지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의 폭발적인 전력 소모가 결국 국가 전력망까지 위협하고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챗지피티와 같은 에이아이가 하루에 쓰는 전력은 대형마트 삼천 곳이 하루 동안 사용하는 양과 거의 같다고 합니다. 우리가 편하게 쓰는 기술이 이제는 전기 먹는 괴물이 된 셈이죠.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상황을 이미 수십 년 전에 그려둔 애니메이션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예언 애니메이션으로 잘 알려진 심슨 가족입니다. 에피소드는 무려 육십 년 후에 스프링필드에서 시작됩니다. 도시는 완전한 정전에 빠져 있고 사람들은 촛불을 켜며 어떤 인물을 추모하고 있죠. 그 주인공은 놀랍게도 호머 심슨입니다. 하지만 호머는 죽은 것이 아니라 미래 기술이 만든 홀로그램 형태로 다시 등장합니다. 그리고 가족들은 이렇게 말하죠. 이 촛불은 스프링필드 역사상 최악의 블랙아웃을 기억하기 위한 거야. 이 정전 사태의 원인은 호머, 그리고 에이아이, 심슨이 뭔가를 암시하는 듯한 순간입니다. 장면은 다시 육십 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스프링필드는 초대형 한파 폭풍이 몰려오며 긴장에 휩싸여 있는데 원자력 발전소는 하와이 셔츠를 입은 직원들로 떠들썩할 정도로 평화롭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는 미스터 번즈의 노조 해체 계획, 에이아이로 인력 교체, 비용 절감 시도가 숨겨져 있었죠. 그리고 갑자기 울린 경보와 함께 발전소는 통제 불능 상태가 됩니다. 불꽃이 튀고 전력 장비가 폭주하고 도시 전체가 순식간에 블랙아웃에 빠져버립니다. 사람들은 원인을 찾기 시작하고 결국 모든 시선은 원자력 발전소의 심장부에서 근무하던 호머에게 향합니다. 에이아이 때문이다, 누구의 때문이다 라는 비난이 쏟아지며 혼란이 커지죠. 지금 우리가 실제로 겪는 모습과 아주 흡사하지 않나요? 정작 문제는 누가 잘못했냐라기보다 우리가 얼마나 전기를 당연하게 사용하고 있었는지에 대한 점도요. 결말에서 밝혀지는 정전의 진짜 원인은 모두의 예상과 달랐습니다. 하지만 에피소드는 명확한 메시지를 남깁니다. 기술 발전이 가져올 위험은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낸 결과라는 것. 지금 현실도 마찬가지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는 친환경 에이아이를 외치지만 그 이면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전력 소모가 깔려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인류를 지배하기 전에 먼저 지구의 전력 시스템을 압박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은 단순한 코미디 만화를 넘어 현실을 예언하는 콘텐츠로 불릴 만큼 놀라운 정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 코로나십구의 발생, 가상현실 기기의 등장, 자율주행, 암호화폐의 부상 등 수많은 사건들이 이미 심슨 가족 속 에피소드에 보여진 바 있고 이후 실제로 현실에서 일어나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례들은 단순한 우연이라 보기엔 어려울 만큼 미스테리하게 느껴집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주목받는 것이 이번 심슨 가족이 암호화폐와 관련해서 예언을 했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천이십 년 이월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에서 방영된 프링크 코인이라는 에피소드인데요. 천재지만 인정받지 못한 과학자 프링크 교수가 등장합니다. 그는 억만장자가 되고 싶다는 꿈을 향해 자신만의 가상화폐를 만들게 되는데 놀랍게도 그가 만든 가상화폐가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과 같이 비슷한 특징을 가지게 됨으로써 급격한 가치 상승으로 인해 프링크 교수는 스프링필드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인물이 되어버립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롭고 미스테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프링크 교수가 만든 화폐의 디자인이 개구리, 즉 오늘날의 페페 코인 이미지와 비슷하다라는 것입니다. 그치만 저 에피소드가 방영되고 삼 년 뒤 실제로 페페 코인이 등장하게 됩니다. 심슨 가족은 이미 밈이 새로운 유행이 될 것을 예견한 셈입니다. 실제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을 시작으로 수많은 밈코인들이 등장하며 전 세계적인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심슨 가족이 예언했다고 알려진 사례만 이백 건이 넘는다고 전해집니다. 이쯤 되면 많은 사람들이 단순한 예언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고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일각에서는 심슨 가족이 미래를 맞히는 것이 아니라 세계의 비밀 조직, 예를 들어 로스차일드 가문, 일루미나티, 빌더버그 그룹 등 미리 계획한 사건을 심슨 제작진을 통해 암시하는 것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인은 미스테리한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저는 앞전의 에피소드를 곰곰이 생각해보던 중 문득 궁금해서 전 세계 지식을 학습하는 챗지피티에게 물어보았는데 이상한 답변이 나왔습니다. 혹시 코인 세력들이 사용하는 다크웹에 대해 알고 있는 거 있어? 있으면 알려줘라고 물어보았더니 챗지피티는 여덟 개의 사이트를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알려준 사이트를 들어갔지만 그중 하나만 없는 사이트로 나왔습니다. 실제 검색되었던 정보를 알려주는 챗지피티가 아무것도 없는 사이트를 알려줄 것 같지 않아서 나름대로 방법을 찾아봤습니다. 삭제되거나 없어진 사이트를 그 전 모습으로 접속할 수 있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를 알게 되어 접속해보았습니다. 이건 아카이브라는 사이트인데요. 지금은 사라진 야후코리아라는 사이트는 다들 아시죠? 과거 접속이 되었던 사이트라면 어떠한 날짜로도 접속이 가능하고요. 저는 이천사 년으로 한번 들어가 보니 야후코리아라고 사이트가 나오고 일전 정보들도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다음 사이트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카오와 합병되기 전 사이트인데요. 일전 뉴스들부터 실시간 이슈도 볼 수가 있죠. 이 아카이브에서 아까는 없던 사이트라고 나왔던 하나의 주소를 입력하니 아까는 들어가지지 않던 그 사이트가 들어가졌고 그중 제가 발견한 이상한 부분을 같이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이트는 아카이브를 통해서 보여지는 사이트고 어렵게 접속한 만큼 이것저것 눌러보니 뮤지엄이라는 글자가 클릭되었고 클릭하니 누구나 알고 있는 페페라는 단어가 눈에 띄었습니다. 우선 영어부터 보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 일 날짜가 나와 있고 페페코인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아랍어를 파파고로 번역해보니 프로젝트의 시작, 개구리는 점프할 것입니다. 동일한 이름을 가진 축구선수의 생일로부터 이렇게 나와 있어서 무슨 말인지 찾아보니 축구선수 페페의 생일이 이월 이십육 일이었습니다.
정확히 이날부터 연말까지 이천 퍼센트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는데 여기까지는 저도 우연이겠거니 하고 넘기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밑에 두 개의 사진이 더 있는 걸 보고 클릭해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아르고라고 쓰여 있는 걸 보았습니다. 이번에도 파파고를 통해 이 글자들을 번역해보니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대한 발표, 이번 달에 일어날 일입니다. 퀀텀 점프. 이 내용을 보고 사월 달에 아르고코인 차트를 보니 단 십 일 만에 천이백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다시 사이트로 돌아가서 남은 하나의 사진을 클릭해보니 이번엔 이천이십육 년 일월이고 아랍어를 번역해보니 이십육 년을 알리는 프로젝트, 이 모든 중심에는 우리가 있어. 세상의 기준이 되세요. 세계가 기다린 단 하나의 마스터피스, 이제 곧 전 세계가 함께할 겁니다. 이렇게 쓰여 있어 코인을 검색해보니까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거래량은 많지만 가격 변동이 거의 없는 매집 단계의 코인 같더라고요. 앞전에 보여드린 페페코인도 차트를 보니 상승 전 거래량은 많지만 가격 변동이 거의 없었었거든요. 진짜 이렇게 앞전 사례들처럼 큰 상승이 일어날지 궁금해서 저도 일부 매수를 해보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에게도 알려드려서 좋은 결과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에 있던 코인 정보들처럼 상승이 일어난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제 영상을 계속 시청해주실 거고 그만큼 제 채널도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되겠죠. 제 바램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궁금해하시는 종목 먼저 공유해드릴 건데 일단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점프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육삼팔 육팔사오 다들 아시죠? 제 번호로 점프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댓글에 점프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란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 꼭 댓글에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놀라우면서도 화가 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렇게 정보를 교환하며 돈을 벌고 있는데 저희는 아무런 정보 없이 투자하고 있었다는 사실 말이에요. 여태까지 게시글에 나와 있는 대로 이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게시글 내용처럼 이루어진다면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 수도 있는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